안녕하세요, 고수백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기초 부동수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한이 이기는 방법. 상대방을 부동수로 만들어 놓고 꼼짝 못하게 하고 이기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. 과연 어떤 수가 있을까요? 부동수를 만들기 위해선 첫 수는 자 이렇게 놓고 생각을 하셔야겠죠. 자, 이, 이 자리를 가면은 이제 궁이 못 옵니다. 궁이 이쪽으로 오면은 부동수가 다 풀어지기 때문에 상으로 첫 수를 이쪽을 차지해서 상대방을 꼼짝 못하게 묶어놓고 이기는 방법을 생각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이기는 방법을 생각해야 되는데요. 아, 이런 거 막 공짜라고 이렇게 먹었다가는 예, 이거는 어떻게 될까요? 당연히 초가 이제 부동수가 풀어지는 모양이죠. 사가 이렇게 움직여 버리면은 예, 이제는 이제는 이 포가 넘어가도요. 넘어가도 어떻게 해요? 이 포가 움직이면은 부동수가 다 풀어집니다. 이거는 안 됩니다. 이길 수가 없죠. 이제 궁이 올라오면 이거는 안 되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첫수 이렇게 가고요. 정답은 자, 이 부동수 이런 거 먹으면 안 됩니다. 먹지 말고 포가 뒤로 넘어가고요. 자, 부동수죠. 궁이 올라오고요. 또 포가 이쪽으로 넘어옵니다. 야, 이때 이제 사가 옳다고 나고 옆으로 움직일 것입니다. 그렇지. 안 움직이면은 포로 때리면 끝나니까 이때 이렇게 장군을 쳐버립니다.
멍군,
안 먹을 수가 없죠. 그래서 이 여기 나머지 포로 잡으면서 예, 외통수가 됩니다. 자, 다시요. 상이 와서 부동수를 만들어 놓고 포가 넘어가고 공이 올라와서 이렇게 넘어오면 사를 때리면 지기 때문에 사가 움직입니다. 옆으로 움직일 때 장군을 쳐서 이거 먹을 수밖에 없을 때 다시 나머지 차로 잡으면은 간단히 이기게 되겠습니다.
멍군.
이렇게 해서 기초 부동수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